구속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 우리가 사는 시대를 분별할 수 있도록 하시어 썩어 없어질 세상의 것을 쫓지 않고 영원하신 주님을 따르게 하셨음을 감사드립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걱정을 떨쳐버리고 어떻게 영생을 얻을 것인가에 삶의 중심을 맞추게 된 것은 오직 십자가로 속죄를 이루신 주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세상의 헛된 것을 버리고 주님께 나아온 저희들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옛 사람의 모습이 아직도 저희에게 남아있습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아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신 주님, 그러나 거짓을 버리지 못하고 참된 것을 말하기에 부족하기만 한 사람으로 아직 머물러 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주님께 고백한 옛 모습이 속히 사라지게 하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새로운 심령을 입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쁘고 어지럽기만 한 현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게 하시어 세상을 핑계하지 않고 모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직 권하여 더욱 모이기를 힘쓰는 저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연약함을 잘 아시는 주님, 저희의 부족함으로 저지른 많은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주님의 군사로 강하고 담대하게 하셔서 죄의 종이 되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인하여 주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새 힘을 날마다 공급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하나님, 저희의 교만함을 고백합니다. 저희를 긍휼히 여기사 저희의 교만함으로 인하여 이웃을 다치지 않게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이 예수님을 닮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 사회가 부패하고 어두움을 향해 질주할수록 교회가 빛과 소금의 사명의 절실함을 깨닫습니다. 이 부패된 사회 전반을 주님의 말씀으로 개혁하고 주님이 다스리는 거룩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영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시 바라봄으로써 얽매였던 삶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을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신앙도 열매 맺는 계절이 되게 하시고 사람에게 인정받는 믿음보다 주님께 인정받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성도들도 긍휼히 여기시옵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과 멀어지는 자리가 되지 말게 하시옵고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으로 저희에게 은혜 주실 목사님 위에 성령의 도우심으로 동행하여 주시사 주님의 말씀이 저희 상한 심령들을 치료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실용을 주님께 맡깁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